제가 날마다 하는 일은 삽목한 거 정식해주고 또 삽목하고 날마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날마다 하는 일이 싫으면 못할 건데, 하는 이 일이 너무 즐겁습니다. 이렇게 꽃도 보고 커가는 모습 보면 날마다 이렇게 힐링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일이 참 즐겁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꽃부터 먼저 보고 진짜 반려식물이네요. 이 꽃도 안 키웠으면 얼마나 재미가 없었겠어요. 생활이 뭐라고 지냈을까요? 이렇게 쪼꼬미들 이렇게 심어놓으면 뿌리 내리고 자라고 너무 이쁩니다. 라라잼 이름표가 어디 갔지? 라라잼. 라라잼. 이거는 마이트레저. 이거는 하이디. 오, 물이 덜 말래. 물이 덜 말라면 뿌리가 다치는데. 와, 그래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상토에다가 계피만 살짝 넣어주었어요. 뿌리빨이 생기지 말라고. 이렇게 살살살살 뿌려서 뿌리 사이로 흙이 가도록 이렇게.
이것도 물을 언제 줬던가 봐요. 뿌리가 잘 안 털리는데 이렇게 보면 뿌리가 다쳐요. 잘 안 말르면. 물기가 있었네요. 디스팅션이에요. 디스팅션. 디스팅션도 잘 자라지를 않아요. 이것도. 이게 참 까다로워요. 이 꽃도. 키워보면 꽃의 성미를 알겠더라고요. 좀 물 조금만 과해도 못 살아요. 이거는. 그냥 물을 말리다시피 완전히 조금씩만 줘야 돼요. 예, 디스팅션. 뿌리는 그런 대로 잘 내렸어요. 뿌리를 이렇게 거의 디스팅션은 이 꽃은 물을 거의 안 줘야 돼요. 안 줘야 살아요. 오늘 많이 했네요. 정식을 많이 해줬어요. 그동안 못 해준 거. 오늘 좀 시간이 나길래. 와, 뿌리가 잘 내렸네요. 와, 이거 안 끊기고 잘 뗐어요. 뿌리가 눌리지 않게 좀 살짝 사이로 흙이 들어가게 뿌리 사이로 살살살 흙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아우, 이 아가야 쪼꼬미는 흙에 여기 조그만 데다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조그만 데다 이렇게. 다시 삽목을 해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상토에다가 뿌리는 내렸으니까 이렇게. 와, 너무 작다. 뿌리가 너무 작아서 살살살 좀 털어서 흙을 조금만 넣어서 다시 삽목한다 생각하고 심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너무 작아가지고 그래도 살려봐야죠. 물 조금씩 주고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정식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제 물을 주어봐야 되겠네요. 라라잼 이렇게 조금씩만. 또 아이트레저, 또 아이트레저 조금씩만 물기만. 쪼꼬미 디스싱션. 흙을 좀 가운데 털어줘야 되겠네요. 씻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날마다 하는 일이 제가 이렇게 정식해주고 삽목하고 물 주고 하는 일이 제가 맨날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식 해줬습니다. 완전히 쪼꼬미들 감사합니다.